자, 라이트쌤 교재 122쪽 유형 9번입니다. 주기함수의 정적분 돼 있어. 결국 넓이거든, 정적분이니까. 그치? 자, 주기함수부터 보면 주기함수 정적분은 두 가지만 알면 다 해결할 수 있어요. 주기함수의 정의가 뭔데? Fx 더하기 p가 fx랑 같아진다. 임의의 모든 실수에 대해서 얘를 만족하면 p마다 같은 모양의 반복되는 주기함수였죠. 이거를 만족하는 최소 양수 p를 주기라 불렀지만 우리가 통상 여기 있는 p를 주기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정확한 의미에서 주기는 아니야. P는 주기의 정수, 네. 주기에다 정수를 곱한 게 P면은 다 주기가 될 수 있어요. 근데 이런 정적분 단원에서 이렇게 나오면 아, P마다 그래프가 어차피 반복된다는 뜻이잖아. 왜? X를 넣은 거나 그보다 P만큼 더 큰 걸로는 항상 함수가 똑같다는 얘기는 그래프가 P 간격으로 계속 반복되고 있는 거야, 적어도. 그러면 P 간격으로 반복되고 있으니까 정적분을 계산하면 있어도 뭔가 이렇게 반복되는 성질이 나오겠죠. 그걸 이용해서 주기함수 정적분을 계산할 거야. 자, 그림으로 설명해볼게. 주기가 4인 주기함수에 치자. 4마다 반복되고 있겠죠. 그럼 이 주기함수의 정적분, 즉 넓이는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냐? 첫 번째, 한 주기만큼의 정적분 값은 적분 구간에 상관없이 윗끝, 아래끝 상관없이 항상 일정하게 나옵니다. 이게 첫 번째. 자, 한 주기만큼의 정적분 값이야. 지금 주기가 4지? 그러면 0부터 4까지 정적분 때리면 한 주기만큼 정적분 값이잖아. 얼마 나온다? 예를 들어서 여기를 뭐 4라고 하자. 뭐 10이라고 하자. 됐지? 그러면 꼭 0부터 4가 아니고 4부터 8까지 얼마 나오니? 10 나오겠지? 8부터 12까지도 10 나오겠지? 뿐만 아니고, 요 가운데 얼마야? 2부터 가운데 얼마니? 6이지? 간격 얼마야? 4지? 주기만큼이지? 그럼 이쪽 부분의 넓이도 어때? 여전히 4잖아. 얘 잘라서 붙이면 딱 하나 되는 거니까. 아, 10이잖아. 또 여기 1 있겠지? 여기 뭐 있겠어? 5 있겠지? 1부터 5까지 넓이를 구해도 어때? 이 부분 잘라서 끼우면 꼭 맞게 들어가겠지? 그러니까 시작과 끝이 꼭 주기의 시작과 끝이 아니야. 중간에 어디선가 시작해도 그 간격이, 그 구간의 간격이 한 주기랑 일치하면 무조건 정적분 값은 한 주기의 정적분 값으로 똑같이 나온다는 얘기야. 이해되지?
아, 그러니까 주기함수 정적분은 어떡하라고요? 주기, 한 주기 단위로 생각하라는 얘기지. 그지? 문제에서 구하라는 정적분 구간 안에 주기가 몇 번 들어간지 알면은 아, 한 주기의 넓이 알고 있으니까 그게 몇 배 해주시면 되겠구나라고 판단할 수 있겠죠. 그지? 한 주기 단위로 생각하시는 거야. 항상 똑같은 값이 나오니까. 시작은 상관없습니다. 두 번째는 자, 이거 보세요. 1부터 5까지의 넓이랑 다시 1부터 5까지 말고 자, 뭐 2부터 어디야? 5까지. 2부터 5까지 간격이 얼마야? 3이지. 한 주기는 아니지. 2부터 5까지의 넓이랑 6부터 9까지 넓이랑 어때? 똑같겠지. 모양이 똑같으니까 2부터 쭉 와서 조금 가면 절반인 6부터 쭉 가서 조금 가면 되겠지. 이 넓이 어때? 똑같겠죠? 근데 2하고 6하고 얼마 차이야? 한 주기만큼 4 차이라고. 끝나는 지점 5랑 9랑도 어때? 한 주기 차이 4 차이지. 즉 주기함수는 적분 구간의 아래끝과 윗끝을 동시에 얼마만큼 주기만큼씩 옮겨도 정적분값은 달라진다, 안 달라진다? 안 달라진다. 그치? 적분 구간의 윗끝, 아래끝을 동시에 얼마만큼? 주기만큼. 정확하면 하면 주기의 뭐만큼? 배수만큼. 한 번, 두 번, 세 번이니까 주기의 배수만큼 이동시켜도 정적분 값은 똑같이 나온다. 안 달라진다. 됐지? 자, 이동시킬 때 얼만큼? 주기나 주기의 배수만큼 이동시켜야 돼. 응? 들어갔으면 됐어. 먼저 끊었어. 알겠지? 주기나 주기의 배수만큼씩 더하거나 빼도 정적분 값은 변화가 없어요. 이 두 가지 성질만 이용하면 정적분, 주기함수 정적분을 다 풀 수 있습니다. 됐니? 자, 이거랑 비교해야 될 게 뭐냐면, 자, 예를 들면 이런 게 주기야. 주기함수가 이렇게 A에서 B까지 fx dx인데, 어떻게 한다? 아래 끝과 윗끝이 주기가 P니까 똑같이 얼마만큼? P만큼씩 더해도 똑같이 나온다는 얘기야. 그치? 또는 아래와 위 끝을 둘 다 P만큼씩 주기만큼씩 빼도 정적분값은 똑같다고요. 그렇게 해서 어때? 이 구간을 내가 계산할 수 있는 구간까지 만들어서 옮기면 되겠죠. 그치? 식이 주어질 거야. 근데 전체가 다 주지 않고 어떤 일정한 구간에서만 식을 주거든. 그럼 그 안으로 들어와야지만 그 식을 이용해서 계산할 수 있겠지. 구간을 이렇게 맞춰 나가는 거야. 자, 이거랑 비교할 게 뭐가 있냐면, 주기함수를 포함한 모든 함수는 이런 성질이 성립해. 적분구간을 x축 방향으로 p만큼 옮긴 거지. 그럼 피적분 함수도 x축 방향으로 p만큼 옮기면 도형은 마이너스 p로 부호 바꿔 들어가지. 같아 안 같아? 같죠? 그래프를 이렇게 오른쪽으로 p만큼 옮기면서 동시에 구간도 p만큼 갖다 옮기면 똑같은 부분에 들면 이제를 구해질 거 아니야. 이거는 꼭 주기함수여야 돼? 아니야. 주기함수가 아니라도 즉 일반적인 함수가 다 성립하는 성질이라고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모든 함수는 구간을 옮기면 피적분 함수도 어때? 같이 옮겨주시면 되는 거야. 피적분 함수 옮겨가면 그만큼 아래것과 위것도 같이 움직여주면 정적분값은 변화가 없는 거지. 그럼 이건 꼭 주기 단위 아니어도 상관없잖아. 이거 1만큼 가면 이거 1만큼씩 옮겨주시면 돼. 얘가 더하기 2 더하기면 여기는 x 빼기 2로 이만큼 옮겨주시면 되는 거야. 됐지? 주기함수 당연히 이거 성립해. 주기함수도 함수니까. 근데 주기함수는 피적분 함수를 두고서도 옮길 수는 있는 거야. 근데 이때 옮길 때는 이 간격은 무조건 뭐야? 주기의 단위로 옮길 수밖에 없어. 오케이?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824번. 자, 주기 얼마야? 1이지? 그지? 1이야. 그럼 딱 한 주기만큼 줬지. 얼마라고? 4지? 그러면 1부터 5까지는 간격이 얼마야? 4니까 주기가 몇 번 들어가니? 4번 들어가겠지? 그럼 이 4가 몇 번 들어가는 거야? 4번. 답은 얼마야? 16. 그냥 푸는 거야, 이렇게. 이 두 개념 잡고 있으라고요. 한글로 써놓으셔, 제발. 위에 뭔가 그림으로 식으로 설명하고 있지만 식으로 들으면 무슨 말인지 알아먹니 너네? 못 알아먹잖아. 친절하게 한글로 얘기해주고 있어. 생각 썼니? 안 썼지? 이따 쉬는 시간 써. 자, 그 밑에 문제들을 보세요. 밑에 거 볼까? 저 밑에 거? 24번, 25번 볼까? 24번 볼게. 25번. 자, 연속함수 fx가 다음 만족시킬 때 마이너스 4부터 4까지 fx dx를 구하라 했습니다. 자, 근데 이거를 정적분을 해야 되는데 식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만 줬어요. 얘를 여기 놓고 마이너스 4부터 4까지 정적분하면 돼, 안 돼? 안 되지. 왜? 이 식은 이 범위에서만 쓰라고 했어요. 마이너스 4부터 4까지 다 쓸 수는 없다고요.
그럼 나를 보니까 뭐야 이거? 아, 주기가 얘는 주기함수네? 그러면은 주기가 몇 번 들어가 있어? 주기가 2니까. 간격이 지금 얼마야? 8이지? 그럼 주기가 몇 번? 4번. 주기가 4번 들어가 있어요. 그럼 한 주기만큼의 정적분을 구해서 곱하기 얼마 하면 되는 거야? 4 하면 되겠지. 한 주기는 이만큼의 간격의 정적분 값을 구하면 되겠지. 시작과 끝이 상관있어 없어? 없지? 딱 봐봐. 식이 마이너스 1부터까지 주어졌잖아. 간격이 얼마야? 2지. 이만큼만 정적분 계산하면은 이 식을 쓸 수 있고 한 적분, 한 주기만큼의 정적분 값이 구해지네. 그치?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fx 3x제곱 dx 계산하면 되겠다. 근데 자, 그 다음에 배운 거 봐. 마이너스 1까지야. 우함수 기함수 따지면 되지? 무슨 함수야? 우함수지. 우함수니까 0부터 1까지 3x제곱 dx를 계산하고 몇 배? 2배 하겠다. 2 적분하면 x세제곱 0, 1. 답은 2가 되겠다. 그럼 한 주기만큼, 이 간격만큼의 정적분은 2로 항상 똑같아. 그럼 이거는 이 간격씩 몇 번 들어간다고? 4번 들어가지? 그지? 그럼 2짜리가 4번 만들니까 답은 얼마 되니? 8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야. 아무것도 아니죠. 오히려 일반 정적분 문제도 어때? 계산도 훨씬 편하잖아. 이 두 개만 잘 정리하고 이해해 두시면은 주기함수 정적분은 매우 쉬운 문제가 될 거야. 되겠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지금 계속 좀 어려운 부분들이다. 역함수의 정적분이야. 자, 우리 무슨 내용을 알고 있어? Y는 fx라는 함수와 y는 f inverse x, fx 역함수는 어디 대칭이다? 어떤 직선의 대칭이다? Y는 x의 대칭이다라는 성질이 있죠. 그치? 역함수 하면 가장 중요한 게 이거잖아. 어떤 함수와 그 역함수는 그래프는 항상 y는 x의 대칭이야. 됐지? 그러면 그걸 이용해서 이걸 해볼 거야. 자, 0부터 1까지 이 3차 함수를 정적분한 거, 이거 계산할 수 있죠? 근데 1부터 2까지 이놈의 역함수를 정적분하랬어. 그럼 3차 함수 역함수 구해본 적 있어? 우리 배운 적 없어요. 설사 구해진다 하더라도 분명히 루트를 쓰고 나올 거니까 루트를 쓴 거 정적분할 수 있어 없어? 못하는 거죠. 그럼 이건 계산이 안 돼. 뭘로 풀어야 되니? 그래프로 풀어야 되는 거야. 그래프를 조금 이쁘게 그리셔야 돼. 자, 이거 그래프 이렇게 x세제곱 플러스 1은 x세제곱은 이렇게 원점에서 이렇게 생긴 모양이지. y축 방향으로 1만큼 갔으니까 이렇게 생겼죠. 됐죠? 이게 fx 그래프야.
그 다음에 역함수를 그려야 돼. 역함수 어디 대칭이야? yx 대칭이지? 그럼 yx의 대칭이니까 yx에 대한 직선 하나 그어볼게. 이렇게. 0,1을 지나니까 역함수는 어디 지나겠어? 1,0을 지나겠죠. 됐죠? 그러면 요 부분만 그릴게. 요 부분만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이게 뭐야? GX 그래프 되겠죠. 자, 갑니다. 그럼 여기 1 1,1 됐어요? 마이너스. 자, 그럼 이제 저 정적분 값이 의미하는 넓이랑 표현을 해볼게. 첫 번째, 0부터 1까지 fx dx야. 그럼 0부터 1까지, 0부터 1까지 fx하고 x 사이 넓이니까 어디가 되니? 이만큼의 넓이가 저거 되겠다. 맞죠? 정적분을 하면 fx와 x 사이의 0부터 1 사이의 넓이를 의미하는 거니까. 근데 자, 그럼 두 번째는 얘가 의미하는 거 보자. Gx를 여기 1이지. Gx가 1. x축 1부터 어디까지? 2까지 정적분한 값이니까 이 넓이를 말하는 거죠. 근데 이거 계산할 수 있어? 없어? 아까 말한 대로 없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자, 얘랑 얘랑 어디에 대칭이야? yx 대칭이지. 그럼 얘가 지금 2, 얼마를 찾아볼까? 역함수 G2가 얼마인지 볼게요. G2가 궁금하잖아. G2는 어차피 형이 알고 있으니까. 그럼 역함수 함수가 어떻게 구하더라? G2는 K라든지. 그럼 FK가 2인 거니까 여기 2 되려면 K에다 뭘 집어넣어야 되니? K제곱 플러스 1이 2니까 K는 얼마 1, 양수니까 1이 되겠다. 맞죠? 오케이. 그러면 G2가 1이야. 아, 여기 좌표가 얼마다? 2,1이네. 그러면 그림 좀 이상하다마는 여기는 얼마야? fx를 주니까 x1 집어넣으면 1,2지. 맞아요? 얘랑 얘랑 어때? 1,1랑 2,1랑 마이너스 대칭이다. 그럼 봐봐. 이 부분의 넓이랑 어차피 이 곡선이랑 이 곡선의 생김새 어때? 마이너스 대칭이 똑같지? 똑같은데 그거를 1부터 2까지 x 사이에 플러스 사이 넓이는 이게 이제 y좌표가 2잖아. 1부터 2까지 해서 이 넓이랑 어때? 완전히 같아지죠? 그러니까 이 부분의 넓이가 결국 이 부분의 넓이랑 똑같은 거라고요.
어? 그럼 내가 지금 구하는 거는 이 두 부분의 넓이 합이라며. 얘랑 얘랑 합치면 결국 뭐 넓이가 되니? 직사각형이 되겠지. 가로 길이 얼마? 1. 세로 길이 얼마? 2. 따라서 넓이 2. 정적분 값은 얼마다? 그럼 답은 2. 이렇게 구하는 거야. 계산하는 게 아니고 역함수의 정적분 값을 yx에 대칭을 시켜서 fx 위에다, 원래 함수 위에다가 갖다 옮기는 거야. 그러면 꼭 맞게 들어가게 돼 있어. 그러면 정적분 하지 않아도 사각형 넓이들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게 된다고. 됐어? 한 번 더. 어려운 거야. <clears throat> 자, 또 그래프 그려볼게. Fx가 어딨냐? 루트 x-3이니까 무리함수지. 시작점 얼마다? 3,0, 3,0. 오른쪽 위로 이렇게 그려지겠지, 이렇게. 됐지? 역함수 문제니까 y는 x를 그으셔야지. 얘가 fx 그래프야. 그럼 역함수의 여기 그래프는 어디를 지나고? 0,3을 지나고 이렇게 그려지겠죠. 됐지? 어. 자, 그럼 이제 정적분 표현해볼게. 0부터 3까지 gx dx야. 이게 gx잖아. 0부터 3까지 이 넓이지. 0부터 3까지 gx와 x 사이 넓이니까 이 부분의 넓이를 이 정적분값이 의미하는 거지. 됐어요? 그러면 이제 3일 때 함수값 한번 써봐야지. G3이 얼마냐 하고 쓰면 아까처럼 어떡한다? K를 두면 FK는 얼마다? 3이 되는 거지. FK는 루트 K 빼기 3인데 그게 3이야. 제곱하면 K 빼기 3은 9가 되고 K는 얼마 된다? 12가 되겠다. 좌표 얼마다? Y좌표가 12. 그럼 이 점이 3,12를 지나면 fx는 어디를 지나는 거야? 12,3을 지나는 거겠죠. 여기 y좌표 3이니까 12,3을 지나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 보자. 얘는 어디야? 3부터 12까지 fx하고 x의 넓이지. 3부터 12까지 fx하고 x 사이 넓이니까 어디가 되니? 정확하게 여기 되겠지.
근데 봐봐. 이 곡선이랑 이 곡선이랑 역함수이기 때문에 똑같이 생겼죠. 여기 3부터 12까지고 3부터 12까지니까 아, 이 부분은 정확하게 여기 채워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 들어오죠. 그럼 이 둘의 합은 얘와 얘의 합이지만 저다 채우니까 얘와 얘의 합이 되겠네. 무슨 넓이? 직사각형 넓이가 딱 되네. 가로 얼마? 3, 세로 12. 합은 얼마다? 36. 오케이? 우와, 선생님 항상 딱 맞아요? 딱 맞게 문제가 나와. 딱 맞게 나와. 안 그러면 풀 수가 없으니까. 830번 봐. 한 번 더. X제곱 플러스 x라는 2차 함수지. 0과 마이너스 1에서 만나는 2차 함수네. 근데 0 이상이 그랬잖아. 이렇게 생긴 2차 함수인데 0 이상이니까 그냥 이런 식으로 그리겠다. 그치? 응, 이렇게. y는 x 이렇게 보고. 이게 fx고요. gx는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자, 끊어놓고 보세요. A부터 A 플러스 1까지 fx 정적분을 했어. A가 어딘지 모르면 적당히 잡을게. A 좀 진짜 양수 A라고 했으니까, 그치? 적당히 잡으면 A. 그럼 y좌표는 얼마 되니? A고 A 집어넣으면 A제곱 플러스 A가 되겠지. 그 다음에 A 플러스 1은 여기 있겠죠. 그 y좌표는 여기가 x, x 플러스 1이니까 x에다 a 플러스 1 집어넣으면 a 플러스 1, a 플러스 2가 되겠죠. 됐어요? 그냥 이렇게 쓸게. 식 쓰지 말고. A, 얘는 FA. 얘는 a 플러스 1, F, a 플러스 1. 됐어요? 그럼 이 부분의 넓이가 지금 이 정적분 값이야. 자, 그럼 두 번째는 예. FA부터 FA 플러스 1까지 GX의 정적분이야. 그럼 GX 여기 있는데 여기에다 뭘 잡아야 되니? FA와 FA 플러스를 잡아야겠지. 여기가 FA잖아. Y는 X가 대치시키면 여기가 뭐가 되니? 똑같이 여기가 FA가 되겠죠. 여기가 FA 플러스 1이니까 그거를 X로 올리면 여기가 FA 플러스 1이 되겠죠. 됐네? 그러면 여기부터 그 다음에 여기까지 GX로 둘러싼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그랬잖아, 이거를.
됐니? 그럼 딱 함수 마찬가지잖아. 얘를 저기다 갖다 붙이면 여기 FA, FA, FA 플러스 FA 플러스니까 정확하게 이 부분의 넓이는 여기 가서 어디야? 여기 쏙 들어가겠지. 그럼 앞에 구한 거랑 방금 거랑 합치면 앞에 구한 파란색이랑 뒤에 구한 노란색 합치면 이런 모양이 되겠네. 저 모양의 넓이가 14라며. 자, 그럼 저 모양의 넓이 어떻게 구할 건데? 큰 직사각형에서 작은 직사각형 빼면 되겠죠. 큰 직사각형은 가로 길이 얼마야? A 플러스 1. 세로 길이 얼마니? FA 플러스 1. 여기서 작은 직사각형은 가로 길이 A, 세로 길이 FA. 이걸 뺐더니 얼마라는 얘기야? 14라며. 이제 풀어야지? A 플러스 1이고 FA 플러스 1은 여기 A 플러스 1 들어가니까 A 플러스 1 곱하기 A 플러스 2가 되겠고 A 곱하기 FA는 A 곱하기 A, A 플러스 1 되겠죠. 그치? 자, 3차 방정식 풀어야 되는데 어차피 A는 양수니까 A 플러스 1은 0이 될 수 없죠. 아, 그럼 풀어야겠네. 어쩔 수 없네. 젠장. A 플러스 1 하나씩 있으니까 묶어낼게요. 그러면 A 플러스 1, A 플러스 2. 얘는 묶어냈으니까 A 제곱만 남죠. 됐죠? A제곱, A제곱 없어지고 3A, 3A 플러스 2만 남죠. 됐어요? 그게 14. 전개합니다. 3A 제곱 플러스 3A 플러스 2A 플러스 5A 2 마이너스 12 1, 3 3, 4 이렇게 되겠지. 따라서 A는 마이너스 3 그리고 3분의 3. 양수니까 얼마 된다? 3분의. 자, 조금 어렵지만 앞에 단계 봐봐. 어떤 함수와 역함수의 정적분 값의 합은 저렇게 대칭이동시켜서 한 그래프 위로 겹치면 직사각형 또는 직사각형들로 구할 수 있는 넓이들이 구해지는 거야. 그래프로 푸는 거예요. 역함수 정적분 하는 거 아니야. 됐죠? 자, 그 다음에 유형 11까지 하면 이제 넓이는 끝나고 속도와 거리 나왔습니다. 자, 유형 11도 역시 마찬가지야. 어떤 함수와 그 역함수는 어디에 대칭이니까? Y는 x의 대칭이니까 그 두 그래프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그러면 누가 온다? Y는 x가 들어와야겠지. 왜? 보세요. Fx와 그 역함수가 y는 x에 정확하게 대칭이기 때문에 우리가 두 함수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y는 x가 정확하게 반으로 가르고 있지.
그러니까 반만 구해서 곱하기 얼마면 돼? 2 하면 되겠지. 우리 어떤 함수의 역함수의 교점을 구할 때도 뭐 했니? 역함수 안 하고 y는 x하고 교점 구했잖아. 기억나? 그래서 역함수를 구하는 일은 거의 없다고 봐도 돼. 조금 전에 봐봐. 바로 이 앞에 문제도 어땠어? 역함수가 정적분 되는 게 주어지긴 했지만 역함수 구했니? 아니지. 그래프를 옮겨서 fx에다 옮겨서 풀었지, 그치? 응. 그처럼 역함수를 직접 다룰 일은 잘 없다고 보시면 돼. 831번 한번 풀어보면 되겠어. 자, fx는 x제곱인데 그러면 역함수를 gx를 할 때 fx와 gx를 둘러싼 도의 넓이야. 그러면 역함수 둘러싼 넓이니까 역함수 대신 일단 뭘 구한다? y는 x하고 둘러싼 넓이를 먼저 구할 거라고요. 그런 다음에 곱하기 얼마 할 건데? 2 해주면 되겠잖아. 그지? 그게 개념이잖아. Fx와 gx 역함수로 둘러싼 넓이를 다 구하지 말고요. Fx랑 y는 x로 둘러싼 넓이를 구하면 우리가 구한 넓이의 절반이잖아. 구한 다음에 곱하기 얼마 하면 돼? 2 하면 되는 거라고. 이해됐지? 그럼 fx 이렇게 생겼니? X제곱인데 이렇게 생겼죠. Y는 x하고 교점 찾아야겠다. 그치? 그럼 x제곱 2차 함수 fx랑 y는 x하고 교점 찾으면 x제곱 빼기 x는 0이니까 x는 0과 1에서 교점이 생기네. 아, 여기 0에서 만나고 1에서도 만나네. 그럼 둘러싸인 부분 넓이가 어디야? 이만큼이 되겠지? 그치? 이만큼 넓이 어떻게 구할 건데? 위에서 아래로 빼려면, 그치? 정적분은 0부터 어디까지? 1까지 위쪽에서 아래를 빼면 되지. 위쪽 얼마? X 빼기 아래쪽은 x제곱 dx 계산하시면 되겠죠. 그런 다음에 거기다 곱하기 몇 배? 두 배 하면 역함수로 둘러싸인 부분 넓이가 전체 구해지겠죠. 됐어요? 근데 이걸 또 어때? 원래 그래프 이러니까 결국 봐봐. 2차 함수하고 직선에 둘러싸인 부분 넓이니까 6분의 공식 쓸 수 있다 없다? 있죠? 그래프를 지금 반만 그려서 그렇지 사실 이렇게 생겼잖아. 그러면 이 직선이 2차 함수하고 두 점에서 만나고 있고 그 둘러싸인 부분 넓이니까 아, 이 부분의 계산은 6분의 공식으로서 6분의 절대값 A 제곱장에서 얼마? 1이지. 베타 빼기 알파의 세제곱에서 6분의 1이 되는 거고 거기다 2 곱했으니까 답은 얼마입니다? 3분의 1 이렇게 해서 더 빨리 구할 수도 있겠죠. 공식 쓸 수 있는 상황 공식 쓰라고 그랬으니까.
됐지? 별거 없다, 그치? 역함수 가져오는 게 아니고 역함수는 지우고 y는 x를 대신해서 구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두 배 해주시면 되는 거. 이해됐어요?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넓이에 대한 나름들을 다 마쳤어요. 반드시 그래프를 그려가면서 넓이를 따져보셔야 된다고 했고요. 공식을 쓸 수 있는 상황은 반드시 공식을 써주셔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주기함수의 성질, 정적분의 성질 이 두 가지만 기억하면 주기함수의 정적분 다 할 수 있다고 그랬어. 메모 안 한 친구들은 이거 메모하고요. 우리 10분 쉬었다가 그다음 마지막에 움직임 거리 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됐지? 자, 이거 꺼줘.